혼탁하게 변해가는 장례 문화, 대한민국의 건전한 미풍양속이 상술로 인하여 크게 훼손되었습니다. 그래서 비영리 공공기관 재단법인 하늘천사에서 대한민국 표준 장례 서비스를 제정하였습니다.
믿을 수 없는 상조회사, 정말 많은 국민들이 피해를 받습니다. 할부식 선납제로 돈을 미리 받고 온 국민에게 피해를 주었다는 신문 보도자료도 많이들 접하셨을 텐데요.
이제 재단법인 하늘천사에서 천차만별인 장례 비용을 표준화했습니다. 재단법인이니까 표준 가격, 규격화한 품질, 거품 없는 가격으로 장례를 치르실 수 있습니다.
표준화한 서비스의 실제 경비를 조사해서 재단법인 하늘천사와 정상적인 가격의 공급 계약을 체결해 놓았기 때문에 거품과 품질 저해 논란도 없습니다. 국민 모두가 부담 없이 치를 수 있도록 책정한 표준 봉사금액 168만 원. 이 돈도 절대 미리 받지 않습니다. 임종후 발인 전에 딱 한 번만 내십시오.
여기에 국가가 인정하는 자격을 취득한 장례 지도사, 장례 물품 및 장례 도우미 등은 기본으로 해드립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단돈 5만 5천 원을 한 번만 내시면 30만 원 하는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무료 수강권도 보내드리고 대한민국 표준 장례 문화를 정착시키는 데 기여하는 생명존중회원증도 발급해드립니다.
정말 대단한데요. 표준 장례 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해 수년간의 각고 끝에 이런 서비스가 탄생되었다죠?
네, 수십 년 경력의 지방별 장례의전 전문가를 초빙하였습니다. 장례 서비스에 들어가는 적정 가격을 산출하기 위하여 장례용품들의 납품가를 역으로 산출하였습니다. 장례 서비스 수준의 고급화를 위하여 국가 자격증을 취득한 모범 장례 지도사로 구성하였습니다. 국가 주도의 전직 대통령 장례행사팀, 천안함 사건으로 사망한 군인 장례행사팀, 경찰가족 장례행사팀, 공직자로부터 서민봉사 장례행사 경험을 가진 공신력 있는 전문가들이 의전기획을 하였습니다.
국민 여러분을 위한 표준 장례 서비스. 장례 절차를 미리 알고 계신다면 더욱 힘이 되실 겁니다. 1단계 임종의 징후가 보이시면 1661-6240으로 먼저 상담 요청하여 원스톱 장례 안내를 받으십시오. 2단계 임종하시면 1661-6240으로 전화 한 통에 대한민국 국가인정 자격을 취득한 장례 지도사가 1시간 내에 전국 어디든 출동합니다. 상담하신 그대로 장례 물품, 장례 도우미, 캐딜락 리무진 등은 기본으로 장지까지 도우미가 따라가서 대한민국 표준 장례 서비스로 유가족이 불편하지 않도록 안내해드립니다. 3단계 현장에서 약정 금액을 의전 담당자에게 납부하신 후 표준 장례 지도사의 서비스 평가서에 점수를 매겨주시고 의견을 적으셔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정말 그 금액으로 다 해결될 수 있을까 걱정되더라고요. 그런데 깜짝 놀랐어요. 좋은 일에 출연도 하고 부담 걱정될 때 혜택도 충분히 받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더 이상 매달 돈 내지 마십시오. 비영리 재단법인에 단돈 55,000원 한 번만 출연하시면 영원한 후원자가 되십니다. 후원자께는 10년 뒤, 20년 뒤, 50년 뒤에도 추가 비용이 없는 표준 장례 서비스 책정 금액. 지금은 168만 원의 획기적 비용에 이 모두를 다 지금 전화주세요. 1661-6240, 1661-6240.